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 원익IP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익 IPS가 약 4% 정도 상승을 하면서 4만원대를 다시 돌파했어요. 어제 미국 나스닥장이 좀 많이 빠졌었는데 그거에 비해서 어제 원익 IPS는 굉장히 안정된 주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4만원대를 돌파해주면서 이 41,000원 선에 잠깐 올라왔다가 지금 좀 밀린 상태인데, 이거 뭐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매수하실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슈들이 엄청나게 떠오르고 있어요. 이 반도체 관련된 거 이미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원익IPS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만드는 데 필요한 이러한 기기 전 공정에 대한 기기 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사실, 평택공장 제3기 평택공장인데요. 이 공장이 얼마나 크냐면 기존에 반도체를 생산을 하던 그 양의 2배입니다. 2배 정도 큰 평택 제3기 공장을 지금 짓고 있고요. 오늘 이것과 관련돼서 앞으로의 주가 지금 4만원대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위로 얼마나 상승할지 아니면은 밑으로 하방을 준 다음에 상승할지, 이러한 부분 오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 꼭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세 가지 눌러주셔야 제가 실시간으로 하는 영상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원익 IPS가 지금 만들고 있는 기기예요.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알겠죠? 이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기기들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기기들이 평택 제3공장 3기에다가 다 납품할 그러한 기기들이에요. 이 장비 하나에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삼성뿐만 아니라 지금 하이닉스에도 지금 계속 납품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반도체에 대한 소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수급이 딸릴 정도로 지금 공장을 더 짓겠다 라고 하는 이야기 때문에 이렇게 원익 IPS에서 납품되고 있는 기기를 더욱 많이 생산을 해내고 있어요. 작년까지는 거의 뭐 월 35기 정도 생산을 했는데 올해는 50기까지 늘리겠다 양산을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작년보다 매출이 증가하겠죠. 당연히 35기에서 50기로 늘어나니까 작년에 매출액이 약 44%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거의 80%에서 100%까지 매출액을 늘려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이렇게 평택 공장과 하이닉스, 그 다음에 LG 디스플레이에도 이렇게 납품을 하게 되면 올해 매출 충분히 작년보다 100% 이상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지금 미국 바이든이 방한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볼게요. 자, 바로 지금 보시는 보도자료가 굉장히 중요한 보도자료인데요. 이 미 제조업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자리에 삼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방한을 하는데 어디를 가느냐? 바로 평택 공장에 간다 이야기입니다. 왜 갑니까? 이 반도체와 관련된 삼성전자와 협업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지금 미국에도 삼성 공장이 있는데 미국 법에 의하면 일단은 자국 회사들한테만 지금 금액이 지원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해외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지원을 잘 못 받고 있는데 이번에 바이든 방한하면서 삼성전자의 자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 다음에 세금 혜택 같은 거를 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 후에 삼성전자가 그러한 혜택을 받는다고 하면은 공장을 더 지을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원익 IPS에서 이러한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기기를 당연히 납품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 제3기 공장 이 하나의 이슈만으로도 엄청난 호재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미국과 관련된 이슈가 하나 더 터져주면은 지금 4만원대 이러한 주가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이든이 일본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먼저 오는 이유, 일단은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먼저 오는 건 맞습니다. 중국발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미국은 우리나라와 일본, 그 다음에 대만에서 많이 찾고 있어요. 미국 편에 들기를 굉장히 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방 국가로서 이 바이든이 대한민국을 먼저 찾았다는 거는 굉장한 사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원익IPS 같은 경우 지금 4만원대에 머물러 있지만 과거를 한번 볼까요? 과거에 보면 59,000원까지 갔었습니다. 여러분, 작년 초에요. 작년 초에 59,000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떨어졌는데 이제 상승 시그널이 딱 보이고 있어요. 지금부터 올라갈 시기가 딱 보이고 있고요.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항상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들어갑니다, 여러분. 원익 IPS도 그렇게 될 거고요. 최종 목적지는 올해 6만원 이상 상승할 걸로 제가 보고 있고요. 이럴 때 주가 상승과 눌림목을 항상 보여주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여러분들은 이 눌림목에서 상승하기 직전에 매수를 하시고 고점에 팔고 다시 눌림목을 줬을 때 다시 매수하는 전략으로 여러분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러한 부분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 방이 있어요. 이곳에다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까지 자세히 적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잖아요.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리포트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리포트 안에는 한 달 동안 단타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리스트, 세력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이러한 부분도 다 작성이 돼 있는 리포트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들어오시려면은 저한테 숫자 1번을 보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하고 싶다라는 의미를 저한테 이렇게 숫자 1번으로 전달해 주셔야 제가 초대를 해드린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아가신 다음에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제가 내용 적어 드리는 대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면은 이 고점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 이 고점에서 꼭 잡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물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마냥 기다리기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니까 혼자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은 손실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20년 넘게 주식을 하면서 이러한 기술적 분석이나 기본적 분석 굉장히 잘 알고 차트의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 항상 여러분들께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 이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안 팔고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 계실 테고, 아니면은 지금 1년 동안 넘게 계속 빠졌는데 이거 어떻게 기다립니까? 1년 동안 자금이 묶여 있는데 제발 이렇게 고점에서 사시는 분들 없도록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매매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4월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자, 고려산업, 팜스토리, 휴림로봇, 이지홀딩스까지 이 종목 말고도 굉장히 많은데요. 고려산업 같은 경우에는 150%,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만에 130%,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65%의 수익을 달성드렸습니다. 저에게 숫자 1번 보내주셨던 분들은 지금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 굉장히 많이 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아직 이러한 종목 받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5월에 신규로 종목 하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매집이 다 끝나고 급등하기 직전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 5월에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 카카오톡방 제가 운영하는 방인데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러한 종목들 매일매일 데일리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려면은 위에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을 보내주셔야 이 방으로 초대를 해드립니다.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들 제가 리포트로 꼼꼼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리포트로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 많이 났던 계좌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제가 드리는 종목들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지금 경험하고 계신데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숫자 1번 지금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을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방에 초대를 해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루에 한 번 단타로 10%에서 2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손실 보고 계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손실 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 주가 대응 방법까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제가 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이유는 그동안 세력들에 의해서 개인분들이 너무나 많은 손해를 입었다는 겁니다. 제가 주식을 20년 넘게 하면서 개인분들이 이 세력에게 얼마나 많이 당하고 있는지 계속 지켜봐왔습니다. 저는 세력들이 더 이상 개인들의 자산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세력들보다 더 수익이 잘 나는 방법, 세력에게 절대 지지 않는 그런 방법들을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하실 때 항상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때 여러분들은 이 위에서 세력이 다 끌어올리면 이 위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다 매수를 하면 이때 세력들은 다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많이 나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고 이 눌림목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해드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세력들이 언제 매집하고 언제 반등 시기를 잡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파는 전략으로 제가 카카오톡방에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혼자서 세력에게 당하는 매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다 올랐을 때 여러분은 이렇게 떨어지는 찰나에 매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 후에 고점에서 파는 전략으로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보내셔서 카카오톡방에 바로 참여를 하시면은 제가 그러한 내용들 바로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과 테마가 섞인 그러한 종목들 말고도 기술주들, 자, 기술과 매출이 잘 나고 있는 미래지향적인 이러한 종목들도 수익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에코프로비엠, LNF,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까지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항상 여러분들 고점에 팔 수 있는 전략, 눌림목이 형성되었을 때 다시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러한 기술주들도 여러분에게 굉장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도 제가 잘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방에 들어오시면은 모두 이러한 내용 받을 수 있으니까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제 방으로 초대해서 그동안 겪으셨던 손실 계좌 모두 복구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